영상 하단의 댓글을 클릭하고 링크를 눌러 무료 종목을 신청하세요. 브이아이피와 똑같은 종목으로 제공됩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 허브경제TV 한상욱입니다. 에코프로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원래 에코프로 영상을 촬영해 주시는 어, 정 대표님이 어, 결혼을 하셨어요. 결혼을 하셔가지고 신혼여행을 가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기간 동안 에코프로 영상을 좀 촬영을 하게 됐는데 어, 제가 촬영하는 영상도 제 관점이 명확하게 어, 들어가기 때문에 한번 들어보시면 도움 많이 되실 겁니다. 자, 그러면 에코프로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간단하게 시장 먼저 한번 체크해 볼까요? 일단 코스피는 플러스 영 점 삼사 퍼센트, 코스닥은 일 퍼센트 정도 상승을 보여줬고요. 코스닥은 외국인 매수 육백억, 어, 그리고 선물시장에서 파생시장 포지션이 나쁘지 않은 모습을 현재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와중에 외국인들 코스피는 매도 물량이 나와줬는데 크게 염려치 말라라는 말씀을 사실 좀 드리고 싶은, 싶은 게 그게 왜 그러냐면 어, 대한민국 시장 환율이 지금 어마어마하죠. 외국인들은 지금 대한민국에서 일조 원 이상 매도 물량을 쏟아내줘야 되는 시점인데 어, 그러지 않고 있어요. 그리고 또 왜 그러냐, 어, 신용잔고가 십칠조 원 미만으로 내려가주면서 굉장히 가벼워지는 포지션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역사적으로 십, 이제 곧 십칠조 원 깨지고 십육조 원까지 내려올 것 같은데 이 가격 구간은 코로나 때하고 미중 무역 분쟁 그리고 최근에 이제 자이언트 스텝 하면서 폭락을 했었던 그 시점밖에 없었죠. 그리고 나서 왔었던 게 사실 코로나 폭등장 그리고 이차전지 폭등장 이렇게 왔었습니다. 이 와중에 에코프로 같은 경우에는 사실 굉장히 많은 신용 반대매매 물량이 나와준 것으로 보여지고 있어요. 그러면서 증거금 백 퍼센트, 백, 증거, 이제 증거금 백이라고 하죠. 증백이라고도 표현을 하는데 증백 딱지가 키움증권에서는 붙어버렸습니다. 이게, 어, 정확히 무슨 뜻이냐, 신용으로 더 이상 거래하지 말아라. 사실 그러한 취지로 움직임을 보여줬다라고 이해를 하시는 게 맞을 것 같고요. 지금 에코프로의 가격이 고점 백오십사만 원에서 육십만 원까지 하락을 해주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수급 포지션 또한 마찬가지로 양매수가 굉장히 강하게 들어와주는 것처럼 보여지고 있어요. 근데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도 잘 아시겠지만 어, 저는 우리 주주분들한테 이 부분을 강조해서 사실 말씀드리고 싶어요. 외국인과 기관이 매수하는 건 좋아요. 그리고 외국인들이 사는 것도 좋아요. 근데 외국인들이 사는 것을 여러분들 아실 거예요. 공매도 숏커버링이라는
영상 하단의 댓글을 클릭하고 링크를 눌러 무료 종목을 신청하세요. 브이아이피와 똑같은 종목으로 제공됩니다.
것에 대해서 아마 많은 주주분들이 잘 알고 있으실 겁니다. 근데 이해를 하셔야 되는 게 무엇이냐면 이 숏커버링이 들어왔을 때 다른 이 기관 투자자의 포지션이 너무나도 중요하다라는 말씀을 여러분들께 좀 드리고 싶어요. 그 기본 베이스가 숏 커버링이라는 것은 떨어지는 주식, 공매도를 쳤기 때문에 떨어지는 주식을 다시 한 번 더 사잖아요. 그쵸? 다시 한 번 더 사면서 수익 실현을 해나가는 과정인데, 이게 기관 투자자가 같이 매수의 매수 포지션을 잡아주고 개인 투자자도 매도 물량이 잠길 때가 숏, 숏 스퀴즈가 일어나는 거고, 지금은 전형적인 숏 커버링인 거예요. 왜? 외국인들은 떨어지는 주가에서 공매도 물량을 수익 실현을 합니다. 고점에서 뭐 한 저기 백이십만 원, 백삼십만 원에서도 쇼, 어, 이제 공매도를 쳤었다라고 해도 지금 뭐 수익 실현 해버리면 거의 따버리지 않습니까? 그쵸? 근데 그러면 커버링을 할 때에는 주가가 올라가 주는 게 정상인데, 기관들이 팔아버리다 보니까 기관들이 파는 물, 기관들이 파는 물량에 의해서 어, 주가가 못 올라가 주는 건데, 그 기관들의 물량은 외국인들은 그걸로 수익 실현을 해버리는 거예요. 그러한 조금 상황 자체가 계속 이어지다 보니 자연스럽게 이 에코프로라는 기업 자체가 커버링에도 불구하고 올라가 주지 못한 모습을 현재 보여주고 있어요. 사실 저 윗구간 대비해가지고는 대차잔고도 굉장히 많이 줄어들고 있기는 해요. 왜 그러냐면 기본 잔고 자체가 대차 수량이 거의 오백만 주 가까이 올라가줬었다가 어 아니죠. 어 금액 금액으로 제가 잘못 봤네요. 대차 이제 대차거래 잔고가 거의 한 고점 대비해서 오백만 주가량 쌓여 있었었는데 최근 들어서도 오백만 주가 유지가 되어 가고 있습니다. 이거는 좀 어, 좋지가 않죠. 저도 사실 정 대표님이 영상을 찍을, 찍었었을 때에도 이 주도주의 소멸의 관점에서 브리핑을 좀 많이 드렸었을 거예요. 근데 저 또한 마찬가지로 에코프로에 대한 어, 관점은 사실 굉장히 유사합니다. 저는 반등은 충분히 보여줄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모든 시장은 이 정도 낙폭을 보여주고 나서 회, 일부 회복은 거의 구십구 퍼센트 해줘요. 대신 이게 연속성을 가지고 올라간다라고 해석을 하기보다는 일시적인 기술적 반등을 보여주는 것이지, 이게 전고점을 돌파하러 가줄 것이다 라는 기대감 자체는 가지지 않는 게 조금 더 여러분들의 계좌를 지킬 수 있는 방법이지 않을까라는 말씀을 어, 기본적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는 그런 미래의 가치의 프리미엄, 어, 미래가치 프리미엄은 어느 정도 받아줬다라고 보시는 게 맞아요. 당연히 에코프로라는 이 기업에 음, 좋지 않은 브리핑을 하는 거는 영상을 촬영하는 사람들의 입장으로서 충분히 부담스러울 수 있을 만한 키워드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하지만 어느 정도 팩트 전달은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음, 과거에도 다 똑같았었거든요. 아, 이거는 절대로 망할 수가 없는 사업이다. 무조건 봐야 되는 산업이고 이거는 올라갈 수밖에 없는 산업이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회복해주지 못한 기업들 굉장히 많고요. 특히 이 대한민국 주식시장에서 이 이차 전지의 포지션이 어떤 포지션이었었냐면 금리 인상이라는 키워드로 거의 수년을 뺐어요. 이 년 가까이 하락장을 만들어주고 어, 하락에, 하락을 했었던 구간의 한 절반 이상 정도를 회복을 해줬는데 이거를 뭘로 만들었냐면 이차전지 상승으로 만들어줬어요. 음? 그리고 나서 이게 빠지면서 지수도 폭락을 했는데 이차전지 하락을 필두로 만들어준 하락인 거죠. 그러면 과연 지금의 이 지수의 하락폭과 상승폭을 다시 한번 더 이차전지로 끌어올릴까요? 대부분의 개인 투자자분들이 이차전지를 다 들고 계실 거예요. 그리고 이차전지 위주로 포트폴리오가 구성이 되어 있을 건데 과연 어, 외국인과 기관들이 기, 개인 투자자분들이 가지고 계신 그런 음, 섹터 위주로 주가를 끌어올려서 다시 한번 더 붐을 일으킬까라는 부분에 대해서는 저는 사실 좀 회의적이거든요. 과거의 모든 어, 업종이 다 그랬어요. 그러다 보니 저는 우리 에코프로 주주분들한테 이런 말씀 드리고 싶어요. 어, 숏커버링, 숏커버링이 나와주면서 일시적으로 반등폭을 세게 보여주는 시점이 분명히 올 거예요. 근데 그때에는 어느 정도 분할 매도를 하시면서 포트폴리오 계좌를 지키시고 현금화를 조금 시키시는 것도 전략적으로 충분히 합리적이고 타당하지 않을까. 내가 얼마만큼의 손실이 있다라는 건 중요하지가 않아요. 왜냐하면 여기에서 만약에 추가 하락 구간이 나와준다. 만약에 굉장히 유의미한 오십만 원 구간이에요. 근데 이 오십만 원 구간이 깨지는 순간 에코프로는 너무나도 많이 위험해집니다. 이게 단순하게 이제 재무제표의 value만으로 측정을 하기에는 어려움이 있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그렇기 때문에 주주분들도 그 정도까지는 체크 포인트로 잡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언제나 그랬듯이 어, 음, 물론 제 주관적인 견해도 있다만 어느 정도 여러분들이 더 좋은 결과물을 가져가셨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으로 사실 하는 거고요. 어, 에코프로 참 역사에 길이 남을 기업이 맞아요. 그 과거 제가 이때였었어요. 그 에코프로라는 기업 자체를 정말 좋게 봤었던 시점이 있었었는데 그게 언제였었냐면 이게 이천십육 년도, 네, 이천십육 년도 때부터 에코프로라는 기업을 저는 굉장히 긍정적으로 봤었던 사람이고 꾸준히 모니터, 모니터링을 했었었는데 그때 대비해가지고는 이건 <laughs> 텐배거를 훨씬 넘었었죠. 어마어마한 기업으로 저는 성장했다고 봅니다. 근데 이제 그만큼의 우리가 이 광기의 상승으로 인한 이러한 포지션이 나와준 거는 어, 역사적으로 회복을 해주지 못한 경우가 대다반수였었습니다. 에코프로는 반등이 보여주게 되면 저는 개인적으로 어, 반등 보여주면 한 칠팔십만 원 구간 언저리까지는 충분히 회복을 해줄 수 있다라고 보고 있는데요. 이게 여기서 회복을 계속 해주지 못하고 만약에 밀린다 싶으면 그 다음 구간은 오십만 원이지 않을까라는 말씀 드리면서 금요 영상 마감하도록 하겠습니다. 고생들 많으셨고요. 어, 제가 내일 또 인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언제나 그랬듯이 매매하시면서 힘드신 분들께서는 허브경제TV 무료 체험도 받아보셨으면 좋겠고요. 유튜브 보시면 댓글에 저희 카카오톡 채널 링크 있고 누르신 다음 무료 종목 신청 누르시고 깔끔하게 어, 에코프로 보고 왔습니다 정도까지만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수고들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